우리나라가 경매를 진행하는 법을 민사집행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 민사집행법에는 뭐라고 써있냐면요, 부동산이 경매에 넘어가서 다른 사람한테 낙찰되게 되면 그 부동산에 설정되어 있는 모든 권리가 소멸하는 게 원칙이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런데 경매가 넘어갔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권리를 다 소멸시켜버리면 좀 억울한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? 그러다 보니 법원에서 말소의 기준이 될 수가 있는 권리를 지정을 해줄 테니까 그 권리보다 먼저 들어온 권리는 살려주고 그 권리보다 늦게 들어오는 권리는 전부 다 소멸시킬 거야 라고 하는 말소 기준 권리라는 걸 만들어주게 됐다는 겁니다. 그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크게 봤을 때 네 가지로 나눠지게 되어 있는데요. 그 첫 번째는 가압류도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고 그냥 압류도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근저당권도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고 일반 저당권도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담보가등기라는 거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경매개시결정 기일등기라는 거, 어떠한 부동산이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은 그 부동산이 경매에 넘어갔다라는 게 그 등기부 등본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. 그런 등기를 경매개시결정 기일등기, 좀 줄여서 경매기일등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. 그런 등기 또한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들이다. 이러한 말소 기준 권리보다 어떤 권리가 먼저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그런 권리를 선순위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런 권리들은 낙찰자한테 전부 다 인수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이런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게 들어온 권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권리는 후순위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런 권리들은 싹 다 소멸하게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 말소 기준 권리라는 걸 여러분들이 정하시는 방법은 어떻게 하시는 거냐? 등기부 등본을 열람해 보시면은 그 접수된 날짜 순으로 해서 권리들이 여러 개가 설정되어 있지 않을 겁니까? 그 권리들을 갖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나열을 해봤을 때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권리가 바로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
오늘도 유익한 정보 제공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